새 차나 중고차를 살 때 미국인들은 대체로 자동차 론을 얻고 있으며 이제는 할부 금융기간도 사십팔 개월, 육십 개월, 칠십이 개월 등 장기 융자를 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시중은행 등의 자동차 론 이자율과 조합원들에게 저리 융자해주는 크레딧 유니온, 즉 신용협동조합 간의 이자율 격차가 크게 벌어지고 있어 크레딧 유니온 사용이 급속히 늘고 있다고 월스트리트 저널이 이십칠 일 보도했습니다. 올 삼 분기의 오토 론 평균 이자율을 보면 새 차의 경우 시중은행은 육 점 공육 퍼센트인데 비해 크레딧 유니온들은 사 점 사삼 퍼센트로 훨씬 낮습니다. 중고차의 경우 시중은행들은 팔 점 삼육 퍼센트인데 비해 크레딧 유니온들은 오 점 구사 퍼센트로 크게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게다가 신용점수에 따라 이자율이 결정되는데 크레딧 유니온들로부터 많이 받는 오토 론의 이자율은 평균보다 훨씬 적은 것으로 월스트리트 저널은 전했습니다. 신용점수가 양호한 한 사람은 자동차를 육십 개월 할부로 구입했는데 거주지 인근 크레딧 유니온의 이자율을 이 점 오오 퍼센트로 받았습니다. 또 다른 사람들은 팔십사 개월 할부로 고급차를 구입했는데 크레딧 유니온의 이자율로 이 점 구구 퍼센트를 적용받았습니다. 이 때문인 듯 올 삼 분기 현재 전체 자동차 할부 금융 가운데 크레딧 유니온들이 차지하는 비율이 이십팔 퍼센트로 일 년 전 이십 퍼센트보다 팔 포인트나 급증했다고 월스트리트 저널은 밝혔습니다. 대표적인 신용협동조합들 가운데 스쿨 퍼스트 연방 크레딧 유니온은 올 구 개월 동안 자동차 할부 융자가 이십구 퍼센트나 증가했으며 네이비 크레딧 유니온은 십삼 퍼센트, 골든원 크레딧 유니온은 십팔 퍼센트 증가했다고 밝혔습니다. 이에 비해 캐피탈 원 은행은 전체 오토 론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이십팔 퍼센트로 하락했다고 시인했습니다. 다만 크레딧 유니온으로부터 융자를 받으려면 각 유니온별로 특정 자격을 갖춰야 조합원으로 가입하고 융자를 신청할 수 있게 됩니다. 예를 들어 네이비 페더럴 크레딧 유니온은 가입 희망자가 본인 또는 가족 구성원 중 한 명이 해군뿐만 아니라 각 미군과 관련돼 있어야 가입 자격이 주어지고 있습니다. 또한 주변에 크레딧 유니온들이 우후죽순으로 생겨나면서 부실한 곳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사전에 정확히 파악하고 가입해야 할 것으로 전문가들은 경고하고 있습니다. WKTV 뉴스 안혜린입니다.